네, 우리 스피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유민입니다. 자, 오늘도 이제 스피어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질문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. 자, 유민님, 스피어 이렇게 상한가 갔는데 잔량이 그렇게 또 많진 않아 보여요. 예, 이거 다음 주 월요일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? 뭐 오르면 또 어떻게 하고 내리면 또 어떻게 할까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이거 지금이라도 막 따라잡아도 될까요? 예, 우주항공 관련이라던데 스페이스X 관련이라던데. 자, 그런데 제가 오늘 드릴 얘기는요, 여러분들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뭐 스페이스X 관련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. 자, 스피어 지금 뉴스, 이런 여러분들 다 볼 수 있는 뉴스 한 줄이 문제가 아니라 회사의 그냥 몸통이 바뀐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, 자, 핵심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스피어가 원래 어떤 회사였죠? 원래는 디지털 헬스케어 쪽 색이 있던 회사였어요. 자, 그런데 합병을 거치면서 이 특수합금 그리고 발사체 부품용 소재 쪽으로 무게가 이동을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요, 우주라는 단어가 절대 아니에요. 수주산업의 구조입니다. 자, 우리 특수합금이나 뭐 이런 발사체 부품 소재는요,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계약 하나 따오면 끝 이렇게 아는데 이런 산업은 반대입니다. 자, 한번 납기와 품질 기준을 통과하면요, 그때부터는 반복 수주와 확장이 붙습니다. 자, 그래서 시장이 보는 건 이 계약 금액 하나가 아니라 레퍼런스가 쌓였느냐, 이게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.